오늘 아침 마음이 괜히 어수선하고 그러진 않으셨나요? 머릿속은 생각으로 가득 차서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고 말이죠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. 사람들은 언제나 더 빠르게, 더 높이 오르려 합니다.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요동치죠. 한번 멈춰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세요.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그 순간 마음의 파도가 잦아듭니다. 그리고 마침내 세상도 잔잔해집니다. 세상이 시끄럽게만 느껴질 땐 내 마음부터 차분히 가다듬어 보세요. 그것이 곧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열어줍니다. 오늘도 마음의 평화를 찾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